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금해랑입니다. 11월 27일 경복궁 설경입니다. 11월 첫눈이 연출한 풍경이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한글 레슨을 위해 만난 독일인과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옥상에 같이 왔습니다. 눈이 멎고 날이 좀 개어서 경복궁 전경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광화문 광장, 세종대로 풍경까지 시원하게 볼 수 있습니다. 독일 게스트는 박물관 내부 전시를 보았는데 옥상에 전망대가 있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이날 오전에 본 전망대 풍경입니다. 눈이 완전히 그치지 않아서 하늘이 뿌옜고 광화문 광장과 경복궁도 선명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복궁 전망대에서 설경을 제대로 즐기려면 눈이 그치고 하늘이 맑을 때 가야 좋습니다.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면 금세 눈이 녹기 때문에 선명한 설경을 보기란 쉽지 않습니다. 여러 차례 경복궁 전망을 보러 왔지만 이날 오후에 본 설경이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경복궁 설경 포인트는 근정전, 경회루, 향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복궁 어디나 아름답지만 설경이 가장 아름다운 곳은 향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단풍 들 때도 아름답고 봄 풍경도 아름답습니다. 늦단풍이 조금 남아있어서 붉은 단풍과 하얀 설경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단풍과 설경이 공존하는 환상적인 풍경은 청와대와 창경궁에서 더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향원정 근처에는 청나라 양식으로 지어진 집옥재와 건청궁이 있습니다. 건청궁은 고종과 명성황후가 거처하던 곳인데요. 명성황후는 일본 낭인들에게 살해되었지요. 건청궁은 아관 파천 이후 일제에 의해 철거되었다 2006년에 복원되었습니다. 경복궁에 오면 청와대에 꼭 같이 갑니다. 경복궁 신무문으로 나가면 바로 청와대와 연결되기 때문이지요. 청와대에 가려면 사전 예약을 해야 해서 좀 번거롭긴 합니다. 하지만 청와대 정원이 좋아서 경복궁에 가는 날엔 청와대를 세트로 묶어봅니다. 붉은 단풍이 설경과 어울려 환상적인 풍경을 자아내는 청와대입니다.
경복궁 설경을 먼저 소개했는데 저는 청와대를 먼저 보고 신무문을 통해 경복궁으로 왔습니다. 청와대 설경이 붉은 단풍과 어울려 정말 환상적이지요. 설경 보러 왔으니까 본관 내부는 들어가지 않고 단풍나무가 많은 상춘재 쪽으로 향합니다. 11월 중순에 왔을 때에도 단풍이 덜 들어서 아쉬웠는데 늦단풍이 제법 있었습니다. 붉은 단풍나무가 눈을 이고 있는 풍경은 생전 처음 보았습니다. 눈 맞으면 가장 예쁜 나무가 소나무라고 생각했는데 붉은 단풍을 이고 있는 풍경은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단풍은 물가 쪽에 있는 나무에 예쁘게 듭니다. 상춘재 가는 길에 시내가 있고 물가에 단풍나무가 제법 많이 있습니다. 멋진 소나무가 눈 속에 서 있는 모습도 아름답지만 단풍과 설경의 조합은 전대미문의 풍경이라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단풍은 늦게 오고 첫눈이 많이 내리는 바람에 단풍 설경을 생애 최초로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조합을 또 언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나무는 빨리 잎을 떨구고 겨울잠을 자야 충분한 휴식을 취하게 된다는데 이렇게 늦게까지 잎을 매달고 있는 것이 나무에게 괜찮을지 한편으로는 나무가 안쓰러운 생각이 들면서도 눈앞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상춘재는 외빈 접견이나 비공식 회의 장소로 이용되던 한옥입니다. 침류각 가는 길을 막아놓아 침류각을 보지 못하고 관저로 갔습니다. 저에게 청와대의 큰 건물은 별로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청와대 본관이나 관저에서 건축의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건축물은 가장 작은 건축물인 침류각이고 그 다음이 상춘재입니다. 청와대를 자주 찾는 이유는 나무와 꽃 때문입니다.
최고 권력자가 살던 집이었던 만큼 잘 가꿔진 정원수가 많습니다. 또한 오랜 기간 통제구역이었기 때문에 오래되고 희귀한 나무가 많습니다. 100년이 넘은 고목이 40여 그루 있고 노거수 6그루는 천연기념물입니다. 청와대 정원에는 약 5만 그루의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단풍나무가 많아서 가을 단풍이 곱습니다. 봄에 벚꽃이 많진 않지만 다양한 봄꽃들이 피어납니다. 청와대의 진가는 본관이나 관저가 아니라 정원에 있다고 봅니다. 청와대 부지가 원래는 경복궁 후원이었습니다. 청와대 설경은 왕과 대통령 가족 그리고 이곳에서 일하던 사람들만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 경복궁과 청와대에서 살았거나 일했던 사람들도 이런 단풍 설경은 보지 못했겠지요. 관리하시는 분들이 나무에 쌓인 눈을 털어내고 있었습니다. 눈 무게 때문에 나뭇가지가 부러지지 않도록 말이지요. 이날 창경궁과 창덕궁에도 갔는데요. 창덕궁에는 눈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부러진 나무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희정각 앞에 있는 소나무는 줄기가 아예 뒤틀렸고요. 가지가 부러진 나무들은 셀 수 없이 많았어요. 창덕궁, 창경궁 뿐만 아니고 남산골 한옥마을에서도 가지가 부러진 나무를 많이 봤습니다. 겨울 산에 있으면 눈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나뭇가지들이 뚝뚝 부러지는 소리가 산을 울린다고 그래요. 이날 부암동에서 출발해 무궁화동산, 청와대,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순서로 설경 나들이를 했어요. 앞에서 동영상을 너무 많이 찍느라 배터리가 방전되었습니다. 창덕궁과 창경궁에 가서는 영상을 찍지 못하고 사진만 간신히 찍었습니다. 날이 추우면 배터리가 빨리 방전되고 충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북악산과 영빈관이고요. 청와대 분수대입니다.
영빈관 옆에는 무궁화 동산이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최후를 맞이한 궁정동 안가가 있던 곳입니다. 저 소나무가 있던 곳에서 박정희 대통령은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궁정동 안가터는 김영삼 대통령 시절인 1993년에 무궁화 동산으로 조성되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과 이휘호 여사가 심은 나무도 있어 여러 전직 대통령의 흔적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무궁화 동산에서는 7월부터 9월까지 다양한 무궁화가 피어납니다. 무궁화 동산 앞에 청와대 분수대가 있습니다. 청와대 분수대도 청와대 영역이라 일반인은 입장할 수 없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 시절인 1985년에 분수대가 완공되었어요. 1993년에 청와대 앞길이 개방됐고 2008년에 광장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창덕궁에 왔습니다. 맞은편 카페 회화나무에서 본 풍경이고요. 원서공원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창덕궁 돈화문은 수리 중입니다. 창덕궁에는 나무가 많지 않아요. 금천교 쪽 정원과 나무를 보고 인정전 쪽으로 갔습니다. 눈이 정말 많이 내렸지요. 선정전과 희정당 쪽이고요. 홍매가 눈꽃을 피웠습니다. 성정각에서 본 풍경이고요. 낙선재입니다. 낙선재 화장실에서 보면 이런 풍경이 나와요. 한창 눈이 내릴 때 찍은 사진이고요. 이 나무 부러진 거 보이시죠? 줄기가 지금 뒤틀려져 있고 나뭇가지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창덕궁을 수십 차례 들락거렸는데요. 이런 일은 처음 보았습니다. 줄기가 뒤틀린 나무가 잘 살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창덕궁에 오면 창경궁도 꼭 같이 보는데요. 이날은 함양문이 닫혀서 율곡 터널로 걸어가서 창경궁에 들어갔습니다. 꽃과 나무는 창경궁에 훨씬 더 많습니다. 함양문을 지나 춘당지까지 가는 길, 춘당지 부근에 단풍나무가 많이 있어요. 아름답게 물든 단풍과 설경을 같이 보았습니다. 하얀 눈을 배경으로 단풍잎 색깔이 더욱 선명하게 빛납니다.
창경궁 온실에는 동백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분홍 애기 동백은 좀 적고요. 다른 동백은 꽃망울을 맺고 있습니다. 춘당지 부근의 설경인데요. 정말 환상적이지요. 산책하기에는 창덕궁보다 창경궁이 훨씬 좋습니다. 춘당지와 온실이 있어 창경궁 나들이가 더욱 즐겁습니다. 춘당지 설경인데요. 정말 숨이 턱 멎을 만큼 너무나 아름답지요. 단풍과 설경의 황홀한 조합입니다.